인천청라초등학교 1학년 4번이에요. POP 좋아해서 엄마한테 떼써서 <laughs> 잘 만들었고요. 열심히 했다고 칭찬을 엄청 많이 해주셨어요.
만들기를 좋아해서 했어요. 처음 하는 거 치고는 잘한다고 칭찬해 주셨어요. 그래서 앞에 잘 보이는 데다 놓으셨어요.
POP 처음에 그냥 재미로 하게 됐다가 재밌어가지고 계속 쭉 신청하게 됐어요. 거의 재밌긴 재밌는데 그 폼물감으로 뭐 칠하는 게 그게 더 재밌는 것 같아요.
낮에 한 2시부터 3시간 정도 잠깐 짬을 내서 수업을 하는 거기 때문에, 물론 이제 학교에서 수업을 할 때는 딱 정해진 시간에 수업을 해야 되지만 그 외 시간에는 제가 마음대로 시간을 조절할 수 있어서 우리 아이들한테도 크게 영향을 받지 않고 참 좋은 것 같아요. 그럼으로 인해서 주부들이 가장 많이 선택을 하는 게 아닌가라고 싶은 생각이 들고요. 또 하나 좋은 점은 전에 직장 다녔을 때보다 지금 수입이 훨씬 더 많다는 거예요. 그래서 고정적인 수업이 계속해서 창출이 되기 때문에 소득도 연관이 되고 시간도 자유롭고 그래서 참 좋은 직업인 것 같습니다. POP 그렇게 어렵지 않고요. 처음부터 끝까지 차근차근 해나가다 보면 언제 나도 모르게 전문가가 돼 있을 거예요. 그래서 관심과 열의만 있으면 충분히 잘 해내실 거라 믿고요. 저같이 유치원 다니는 아이 둘 데리고도 배웠으니까요. 여러분은 더 멋진 선생님이 되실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.